이게 여기 베트남 식당에 있는 생과일 주스인데 종류는 파인애플, 망고, 딸기, 아보카도 이런 식으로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망고가 제일 맛있더라고요. 이게 지금 프린팅이 되는지 확인해달라 그랬는데 나도 모르겠어. 아, 왜?
A los 25 años. Cuéntame.
Así que cuando estaba con mi ex novio, me esto y lo cambié. Lo cambié.
Então agora, peraí. Então, peraí. 28 de junho, vou fazer a mágica acontecer aqui agora.
You should have like Valentine's.
여보세요? 아니, 신경도 안 쓰네.
The distance there. So it's always ideal if you can.
지금은 대학원 수업 갑니다. 너무 피곤해. 집 가고 싶어. 수업 끝. 저 상하 일렬로 맞추는 거 보세요. 굉장한데? 네, 수업 끝났고 이거 청포도, 집에 청포도 귀신이 있어가지고 청포도 사갖고 가려고. 저는 학교가 걸어서 5분 정도 거리에 있어요. 부럽죠? 목요일인데 드디어 내일만 버티면 주말이에요. <laughs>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은 또 공휴일이라서 long weekend이에요. 하하. 그치만 너무 과제가 많아서 <laughs> 과제만 하면서 보내게 될 것 같은 느낌? 지금은 집에 와서 옷을 후딱 갈아입었고 지금 친구가 연어 크림치즈 베이글을 만들고 있는 중이에요. 이 크림치즈도 직접 만들었고 whole grain에다가 양파는 이제 물에 담가놔가지고 매운기가 없어졌고 이거는 코스트코에서 산 연어인데 록스라고 <laughs> 훈제 연어예요. 이번 주에 홀리스라는 되게 여기서 유명한 베이글 집에 갔는데 그렇게 똑같이 lox and 크림치즈 베이글을 먹었거든요. 제 친구랑 먹으면서 한 얘기가 재료만 있으면 똑같이 만들어 볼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어제 저녁에 똑같이 만들어서 먹었는데 훨씬 더 맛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지금 제가 또 요청했어요. 달라고.
이거 봐요. 이거 지금 이 단면을 봐야 돼. 보면 꽉 차 있어요. 꽉. 보여요? 이렇게 연어랑 크림치즈랑 해가지고 양파랑. 와. 맥주 같은 보리차와 함께 야식을 먹어볼게요. 세리가 궁금해? 이거 먹어볼까? 세리 일로 와봐. 핑. 맛있는 냄새 나지? <laughs> 뭐야 왜 이래? 먹방 구도 같네. 나 곧 30.
Morard in.
물롤. 물롤이랑 꼭 올려야 돼.
우울할 땐 롤을 먹어요.
울동, 울맥, 울동, 울맥.
우울해서. 울동.
세리 이거 간식 기다리는 거야. 기다려. 기다려, 세리 기다려. 세리야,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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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리 기다려. 기다려. 기다려.